멈춰버린 에이스의 시간. 김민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한화 이글스가 가장 기다리는 이름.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왜 우리는 김민우라는 이름을 점점 과거형으로 이야기하게 됐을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화 이글스 마운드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국내 선발이었고, 오늘은 김민우니까 그래도 버틸 수 있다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왔던 투수였습니다. 류현진이 미국으로 떠난 뒤, 그리고 문동주라는 슈퍼 유망주가 등장하기 전까지 한화 팬들에게 김민우는 사실상 마지막 희망에 가까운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의 이름은 뉴스 속에서도 명단 속에서도 좀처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시간이 흐르는 동안 김민우의 야구 인생은 멈춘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근황 정리가 아닙니다. 왜 이 선수가 지금도 한화에 필요하며 왜 팬들이 여전히 그의 복귀를 기다리는지 그 이유를 끝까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 이 타이틀은 축복이자 동시에 저주가 될 수 있습니다. 김민우는 그 무게를 고스란히 안고 프로 무대에 들어왔습니다. 당시 한화는 리빌딩 한가운데 있었고 팬들의 기대는 자연스럽게 전체 일 순위 투수에게 쏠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팀 성적은 바닥을 치고 있었고 어린 투수에게 요구되는 역할은 지나치게 컸습니다. 김민우는 좋은 공을 던져도 패전 투수가 되기 일쑤였고 성장은 더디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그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매 시즌 조금씩, 정말 조금씩 자신의 투구를 다듬어갔고 그 과정은 화려하진 않았지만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김민우 인생에서 전환점이 된 해였습니다. 완성형 에이스는 아니었지만 그는 더 이상 기대주가 아니라 선발 투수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김민우는 마침내 결과로 모든 의심을 잠재웠습니다. 십사 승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개인 기록이 아닙니다. 당시 한화의 전력, 타선 지원, 불펜 상황을 고려하면 이 성적은 사실상 기적에 가까웠습니다. 김민우는 매주 로테이션을 지키며 팀의 중심을 잡아줬고 패배가 예상되는 경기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 시기 김민우는 완벽한 투수라기보다 팀이 가장 필요로 하는 투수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십 승은 더 값졌고, 그래서 팬들은 그를 토종 에이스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야구에서 가장 잔인한 단어는 언제나 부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어깨 부상으로 시즌을 조기 마감했을 때 팬들은 이미 불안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시즌 초반 김민우는 희망을 다시 보여줬습니다. 구위는 완벽하지 않았지만 경기 운영 능력과 경험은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사월 십삼일 그날의 장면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팔꿈치 통증, 그리고 결국 엠씨엘 수술. 이 순간부터 김민우의 커리어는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한 번의 큰 부상은 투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꿉니다. 그리고 김민우는 그 가장 힘든 길 위에 서게 됐습니다. 엠씨엘 수술 후 일 년. 많은 투수들이 이 시점을 기점으로 복구합니다. 하지만 김민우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내내 그는 실전 마운드에 서지 못했고 퓨처스리그에서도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재활 지연이 아닙니다. 투수에게 이 년에 가까운 공백은 단순한 몸 상태 이상의 문제를 의미합니다. 감각, 자신감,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 던질 수 있을까라는 심리적인 싸움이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퓨처스 캠프 명단에서도 그의 이름이 빠졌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또 한 번의 충격이었습니다. 이제 기다림은 점점 불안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김민우가 사라진 동안 한화의 선발 로테이션은 한 번도 안정된 적이 없습니다. 외국인 투수는 매년 바뀌었고 국내 선발진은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엄상백의 부진은 그 상징적인 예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김민우라는 이름은 더 크게 떠오릅니다. 전성기의 김민우는 리그를 지배하는 투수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팀을 무너뜨리지는 않았습니다. 긴 시즌에서 이런 투수의 가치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팬들은 여전히 말합니다. 김민우만 돌아와 준다면? 냉정하게 보면 복귀 가능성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긴 재활, 캠프 불참, 공식적인 일정 부재. 하지만 분명한 건 구단이 아직 그의 이름을 지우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단순한 의리가 아니라 여전히 활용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김민우가 예전의 백 퍼센트를 회복하지 못하더라도 제한된 이닝의 선발이나 롱릴리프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한 김민우가 아니라 쓸 수 있는 김민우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화는 그런 투수가 절실한 팀입니다. 김민우의 마지막 공식 기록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삼 일에서 멈춰 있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숫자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팬들의 기억 속에서 그리고 팀의 역사 속에서 김민우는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의 복권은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니라 한화 이글스가 다시 한번 버텨낼 수 있는 팀이 될 수 있음을 상징합니다. 기다림은 길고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기에 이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 여기까지 김민우 선수의 현재와 과거, 그리고 가능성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민우는 다시 마운드에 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글로벌 K-스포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가 더 깊은 케이비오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